네, 미국 주식 투자 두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는 미국이 왜 세계 1등인지 간단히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뭐 미국이 세계 1등이 우리한테 지금 중요한 건 아니죠. 우리는 지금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왜 미국 주식을 투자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중요한 거겠죠. 예. 미국이 세계 1등이고 경제력으로 1등이다 보니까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미국 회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삼성전자도 아마 상장되어 있을 거고 중국의 텐센트나 알리바바도 미국에 상장이 되어 있어요. 신기한 일 아닙니까? 자기 나라 회사, 그러니까 중국 회사인데 미국에 상장이 돼 있어요. 그 말인즉슨 미국 주식에서 거래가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은 미국 주식이 가장 많은 돈이 돌아다니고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고 가치를 평가를 잘 받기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미국 시장이 한국이 100분의 그러니까 2%밖에 차지 않았는데 미국이 40%밖에 차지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한국에는 없는 기업들이 당연히 엄청나게 많겠죠. 그리고 기술도 좋으니까 앞으로 테슬라라든지 전기자동차, 하늘을 나는 뭐 이항도 말씀드렸지만은 이항은 중국 회사인데 미국에 상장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런 면이 있어요. 그리고 미국은 달러를 쓰죠.
네.
달러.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아니, 아셔야 돼요. 우리는 한국에 살기 때문에 달러를 쉽게 살 수가 있어요. 그나마. 근데 어떤 나라들은 달러를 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왜요?
나라에서 그거를 통제합니다. 달러가 소중하니까. 전 세계 어딜 가도 미국 돈은 받아줘요. 신기한 일이죠. 자기 나라 돈이 아닌데 미국 달러 내면 받아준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미국이 세계 1등이고 1등인 나라의 돈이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다 가치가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한국 돈 가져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학생이?
<clears throat> 그닥 가치 있긴 하지만, 막 전 세계를 막 그 정도까지 가치가 있지 않아서.
그렇죠. 한국도 들고 와서 받아주는데 별로 없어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무슨 나라 돈이냐고 그러고 <laughs> 몰라 일단. 예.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돈의 가치가. 그런 면에서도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게, 왜냐면 미국 주식을 투자하려면은 미국 달러로 환전을 해서 해야 되거든요. 미국 달러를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안전하다는 거예요. 안전. 우리나라 돈은요, 솔직히 전쟁 나거나 우리나라 뭐 북한이 전쟁 나가면은 돈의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가치가 별로 없어요. 해외 나가면. 근데 미국 돈은 그렇지 않아요. 미국 달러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 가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되게 좋은 거죠. 예. 그런 안정성도 있고, 기술력도 좋고, 그리고 전 세계 모든 회사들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뷔페 같은 거죠. 어떤 뷔페를 가면은 뭐 간장게장, 참치밖에 없는데, 좀 진짜 좋은 호텔 뷔페를 가면은 엄청 많은 다양한 음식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학생님 말씀하세요.
근데 그러면 달러 주식이 있는 건가요?
있죠. 여러분이 만약에 뭐 구글이라든지 그런 걸 사고 싶다면은 한국 돈을 일단 미국 돈으로 환전을 한 다음에 그 돈으로 주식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을 갖고 있으면은 달러를 갖고 있는 거죠, 저희가. 예, 말씀하세요, 학생님.
아니, 그 뜻이 아니라 달러를 이렇게 파는 주가가 있어요?
있죠. 여러분 네이버 치면은 이양 쳐봤잖아요. 그때 뭐 얼마 100불, 100달러 돼 있잖아요. 그게 100달러예요. 미국 돈. 예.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게 됐을 때 미국 주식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알아야 된다. 한국 있는 회사보다. 왜? 거기가 더 성장성도 좋고 큰 회사도 많고 좋은 주식이 많으니까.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제가 미국 주식은 애플도 소개해줬죠. 구글도 소개해줬죠. 그렇죠? 다 미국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 겁니다.
아니, 응.
이해되셨죠? 예, 그럼 이번 시간 마치고 세 번째 시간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